여러분에게도 처음이라는 그 시절이 있었을 겁니다. 아, 처음 직장에 출근했던 그 처음 시간도 있었을 거고, 아, 사업을 하려고 하면 사업을 처음 아, 열고 시작했을 때도 있었을 것이고, 처음 학교를 들어갔을 때의 그 순간도 있었을 것이고 말입니다. 아, 지난 주간 이제 제가 아, 책을 두 번째, 세 번째 책을 내는데 다 돼서 책 제목과 서문을 써달라고 그래서 책 제목이, 두 번째 책 제목이 어, 저에게는 처음이라는 그 순간들, 그게 너무 소중해서 처음처럼이라고 제목을 정해놓고, 이제 출판사에서 이제 세 가지의 표지 시안이 왔어요. 그래서 그 세 가지 시안을 가지고 저희 자녀들에게 이제 문자로 너희는 어떤 게 좋으니 셋 중에서 한번 골라봐라. 근데 둘째가 딱 문자가 왔어요. 뭐가 왔냐면 처음처럼이라고 하는 소주병이 이렇게 딱 온 거예요. <laughs> 이거 술 이름인데? 저는 잘 몰랐고, 근데 얘가 이걸 어떻게 알지? 미국에서 이 한국의 술을 처음처럼이라는 거 제목이 이렇다 그러면 술 제목을 왜 했느냐서부터, 그래서 얘가 이걸 먹나? 얘가 이걸 마시나? 아, 물어보진 않았지만 아, 처음처럼이 술 제목이에요. 술 이름이에요. 술 이름. <laughs> 그 처음처럼이라고 책의 제목을 정해놓고 음, 제가 아, 아, 서문을 썼어요. 모세에게 불붙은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을 처음으로 만난 그 경험이 있었던 것처럼 모세와는 비교가 되지 않겠지만 저도 목사가 되겠다고 신학교를 들어가고 목회를 처음 시작하는 제주도로 내려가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갔던 그 첫 목회에 떨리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 두 번째 책에 서문을 썼는데 그 서문을 잠깐 소개하고 싶은데 한번 들어봐 주세요. 천구백구십삼 년 일월 팔일 저의 처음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제주도. 대학원 논문 학기를 남겨두고 목회를 위해 처음 밟는 땅이었습니다. 비행기도 처음 타보는 것이었고 제주도도 처음이었습니다.
신학대학교 졸업 여행지였지만 그 졸업여행을 갈 수 없었던 상황이었기에 지나고 보니 목회를 위해 남겨두셨던 것 같습니다. 서툴고 부족한 것만 전부인 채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구도자의 삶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때 만났던 아이들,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소중했던 목회의 본질을 알게 한 날들이었고, 한순간 한순간의 들숨, 날숨, 호흡마저도 신 앞에서 기도가 되기를 바라던 진리행의 시간이었습니다. 가끔씩 힘들 때 그때를 돌아보면 이상하게도 힘이 생기고 아침 세수처럼 깨끗해지고 상쾌해집니다. 그 처음은 지금도 내겐 호렙산 떨기나무처럼 꺼지지 않고 밝게 타오르고 있고 거룩한 땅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어쩌면 떨림으로 들어가는 지성소 같은 신비한 힘을 주는 영적 성지와도 같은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십팔 년을 걸어온 목회의 여정들 가운데 어쩌면 가장 행복한 순간들이 가장 작았던 그때, 가장 힘들었던 그때, 그 처음 개척자로 살아갔던 제주도에서의 때가 아닌가 합니다. 그래서 그 처음을 돌아보면 저를 부르신 하나님의 소리가 아직도 생생하게 들려오고, 그 처음을 생각하면 다시 겸손해질 수 있는 용기를 배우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그 처음처럼 서 있는다면 지금을 경주하는 자리가 온통 떨림으로 있을 것 같고, 그 경주의 마지막 지점에 나를 기다리고 계신 주님 앞에 내일을 감사로 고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처음처럼 꼬람데오 하나님 앞에 나를 세워 부르심의 마지막까지 달려갑니다. 어떤 사람이든 자신이 몸담고 일을 하는 그 자리에서 처음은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그 처음은 설레임이었고 떨림이었고 서투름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 힘들 때 그때면 초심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말을 자주 하고 처음처럼 겸손해지고 하면서 흐트러진 삶의 중심을 다시 잡게 됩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위대하게 쓰임받았던 모세도 그 처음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삼 장에 나오는 말씀이 모세의 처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세의 살, 그 처음을 살펴보면서 저는 우리의 새로운 한 해의 출발을 하나님 앞에 각자가 다짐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현재 하나님을 만나기 전 모세가 무슨 일을 했고 어떤 생활을 하였는가? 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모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모세의 삶이, 모세의 생활이 장인의 양떼를 치고 있는 삶이다. 자기 양떼도 아닙니다. 자기 소유도 아닙니다. 장인의 집에서, 처갓집에서 장인의 양을 치면서 목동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젊은 나이도 아니고 지금 이 시점에 모세의 나이는 팔십 살입니다. 사십 년 동안 처갓집에서 장인의 양떼를 돌보며 이제 늙음악까지 목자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이 모세의 지금의 모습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 과거의 모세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데반이 순교하기 직전에 유대인들 앞에서 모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장면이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지요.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애굽의 왕 바로의 딸 공주가 모세를 아들로, 양아들로 삼아서 길렀다. 다시 말하면 모세는 이집트의 애굽의 왕자였다라는 겁니다. 이십이 절은 계속 얘기합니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대조적인 설명입니다. 모세는 당대 최고의 문화와 문명을 자랑하는 나라였던 애굽에서 공주의 아들로 자라났고 애굽의 왕실 교육을 통해서 최고의 학문을 공부했고 말과 하는 그 모든 일들이 능했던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는 미디안 광야로 도망쳐서 처갓집 신세를 지며 장인의 양떼들을 돌보며 사십 년을 살아온 겁니다. 어느새 인생의 나이가 팔십, 마지막 시기를 살고 있는 그런 때가 되었습니다. 사십 년이 지났으면 포기할 건 이제 다 포기하고 살아왔을 겁니다. 꿈도 사라졌을 겁니다. 젊은 시절의 패기도 사그라들었을 겁니다. 왕자로 살았던 그 품위도 목동의 투박함으로 바뀌어진 지 오래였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모세를 하나님이 오늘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하나님의 위대한 종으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가를 말해주고 하나님의 계획을 설명해 주면서 모세에게 이 일을 해보라고 모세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거절합니다. 그럴 만도 합니다. 자신이 없을 만도 합니다. 지나온 세월이 너무 오래였습니다. 조금이라도 젊었으면, 조금이라도 일찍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다면 해볼만 했을지도 모르는데 너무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광야에서 양을 치며 목동으로 살았기에 세상으로 다시 나가서 무얼 새롭게 해본다라는 것은 언감생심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하나님께 분명히 말합니다. 십일 절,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냅니까? 당연한 말을 했습니다. 가겠다고 하고 하겠다고 했다면, 그 옆에 우리가 있었다면 우리 얼굴이 아마 찌푸러졌을 겁니다. 우리도 모세는 안 된다고 하나님께 말했을 겁니다. 너무 늙었잖아요. 너무 나이가 많잖아요. 하나님, 나이는 못 속입니다. 우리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더 이상 모세는 애굽의 왕자가 아니에요. 우리조차도 반대할 이유는 너무 많았을 겁니다. 모세, 말 참 잘했어요. 그럼 그렇게 말을 해야지. 당신 시대가 끝났다라는 걸 알고 있으니 당신 참 다행이에요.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찾아보셔야 되는 게 맞아요. 좀 젊은 사람으로, 최근에 좋은 대학을 졸업하고 유능한 엘리트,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 찾아보셔요. 우리도 그리 생각하고 모세 옆에서 하나님의 말에 그렇게 대답해 주었을 겁니다. 그런데 내가 누구이기에 그 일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못합니다 라고 했던 그 모세의 말에 바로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이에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Certainly I will be with you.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다. 이 말은 모세가 내가 누구라고 그 일을 합니까? 라고 한 그 대답에 모세가 누구냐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함께 하느냐 아니냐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우쳐주는 말씀입니다. 사실 사십 년 전에 왕자였을 때 모세는 애굽 사람을 쳐서 죽였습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그렇게 해보라고 말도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너는 히브리 민족을 끄집어낼 위대한 지도자가 될 거야 라고 하나님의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찾아오지도 않았습니다. 만나주지도 않았습니다.
그때 사십 년 때 젊었을 때, 왕자였을 때, 힘이 있었을 때 모세는 히브리 민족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쳐서 죽이고 모래 속에 파묻어 버렸습니다. 자신 있었던 겁니다. 내가 누군 줄 알아? 나 이 정도쯤은 할 수 있어. 그리 생각했던 겁니다. 사십 년 전에 하나님이 오셔서 만약에 지금 말씀처럼 하셨다면 예, 제가 하겠습니다. 저밖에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지요. 그래요. 왕자로 제가 사십 년 살았어요. 하나님. 다음 차기 정권의 실세가 저일지도 모릅니다. 맞아요, 하나님. 자격을 치자면 히브리 민족 중에 나만큼 성공한 사람 없으니 하나님 잘 찾아오셨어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하는 게 맞습니다. 아마 이렇게 대답했을지도 모릅니다. 시키지 않아도 급했습니다. 힘이 넘쳐났습니다. 앞뒤 생각도 안 하고 히브리 사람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처치해 버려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못하겠다는 겁니다. 내 힘을 생각해 보니, 내 조건과 형편을 따져보니 지금은 안 된다는 겁니다. 할 수 없다라고 모세도 생각했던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빼놓고 자기만 생각하면, 하나님의 능력 무시하고 자기 능력만 계산해 보면 이제는 힘에 부치고 이제는 감히 나설 수 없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 일을 하면서 모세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말할 때가 있지 않나요? 연말이나 연초가 되면 목사들은 교회에서 일할 봉사자들을 찾습니다. 교사가 모자라는데 교사로 봉사 좀 더 해주세요. 교회 일의 어느 부서에 집사님이 정말 필요한데 좀 집사님이 그 자리에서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마다 우리 성도들은 짜고 하듯이 모세처럼 단번에 말합니다. 내가 누구라고 교사를 합니까? 내가 누구라고 그 부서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아우, 자격이 안 돼요. 목사님, 아직 제가 믿음이 부족해요. 아직 그런 능력이 아닙니다. 아직 그 정도까지 아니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능력 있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인생을 먼저 살아본 다음에 어, 인생 살만하네, 그래서 두 번째 복습하는 것처럼 그 인생 살아보고 난 다음에 인생을 살겠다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이 연세가 지극해서 지금 칠십, 팔십이어도 그 나머지 인생은 살아보지 않는 인생을 사는 겁니다. 스무 살 약간의 나이여도 앞으로의 인생은 한 번도 살아보지 않는 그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제가 미국에서 십 년을 사는 동안 한국에서 가지고 있던 일종 보통 면허가 적성검사 기간이 지났다고 해서 운전면허가 취소되었습니다. 한국에 부임하자마자 운전을 해야 되는데 면허가 취소되었으니 당장에 면허 따는 것부터 중요했습니다. 취소된 면허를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습니까? 적성검사를 하지 않아서 취소되었으니 일종 면허가 있으니 그럼 일종 주행시험을 보면 됩니다. 시험 날짜에 정해진 그 시간에 갔습니다. 운전은 이십 년 넘게 했으니, 미국에서도 했으니 뭐 주행시험이야 당연히 할 수 있지. 다행이네. 필기는 자신이 없었는데 필기는 안 해도 된다니. 그런데 시험 날짜에 주행을 보는데 한국도 이제는 도로주행을 하는 거예요. 미국은 도로주행 시험을 하면 시험관이 옆에 탑니다. 그리고 앞으로 가세요. 그러면 앞으로 가야 돼요. 옆으로 가세요. 왼쪽으로 가세요. 그럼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세요. 오른쪽으로 가고, 계속 가세요. 그럼 계속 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신호등을 지키느냐, 주변에 뭐 사람들을 주의하고 있느냐, 그걸 시험관이 다 체크를 합니다. 시험관이 가라는 대로만 가야 됩니다. 법규를 지키면서요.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한국에 이제 시험 날짜가 돼서 가보니 A코스, B코스, C코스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의 주행은 B코스다. 그럼 B코스를 가는데 제가 B코스가 어딘지 어떻게 알아요? 시험관이 타고 B코스로 가세요. 그러면 B코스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럼 시험을 못 치는 거예요. 순간 너무 당황했어요. 시험관에 보니까 B코스는 뭐 어디 길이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는데 그 길을 제가 어떻게 알아요? 한 번도 가보지도 않았는데. 그런데 한국에서는 운전면허 학원에서 이미 A코스, B코스, C코스를 연수생들을 태우고 다 거기를 돌아보는 겁니다. 만약에 당신이 A코스라고 시험이 나오면 A코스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겁니다. 다 한번 타보고 B코스, C코스 다 숙지하고 길을 알아보고 먼저 다 운전해보고 난 다음에 정해지면 A코스 가면 되고 B코스 가면 되고 C코스 가면 돼요. 그런데 운전은 할 줄 아는데 어딘지도 모르는데 B코스로 가세요. 그러면 어떻게, 큰일 났다 이거 내가 그 길을 어떻게 알고 가나? 그런데 운전대 딱 앉았는데 앞에 차들이 쭉쭉쭉 운전면허 시험 중 모자를 쓴 차들이 지붕에 새겨진 차들이 쭉 갑니다. 그냥 쭉 가요. 오, 저 차만 따라가면 되겠네. 일종 트럭을 타고 앞에 가는 트럭만 보고 가는 겁니다. 그 코스가 그 코스겠지. 그래서 잘 갔다 와서요. 합격됐어요. <laughs> 그 사람들은 학원에서 미리 그 코스를 다 타봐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가라 그러면 다 가는 거지만 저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인데 길을 모르는데 어떻게 B코스를 가느냐. 앞차만 보고 이렇게 가니 가서 합격이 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도 마찬가지지요. 살아보고 난 다음에 사는 게 아닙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인생을 우리는 사는 겁니다. 하나님 일도 정해진 대로, 인생도 정해진 대로 먼저 해본 다음에 만만하니 그 다음에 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언제나 우리는 새로운 길을 가는 겁니다. 그러니 힘에 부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능력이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언제나 새로운 일을 하는 겁니다. 내가 능력이 있어서 잘 살 수 있고 내가 똑똑하고 자격이 돼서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언제나 새로운 그 일을 도전하고 가는 겁니다. 내가 자격이 되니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내가 능력이 되니까 내가 그 자리에 갈 수 있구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은 내가 누구여서 그 일을 맡겨주시는 게 아니고, 내가 누구가 아니어도 내가 세상에서 내밀 이력서에 정말 한 줄도 내 능력과 경력을 쓸 수 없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그 믿음, 그 하나만을 가졌어도 하나님은 나를 쓰시겠다고 하시고 나에게 그 일을 함께 하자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내가 누구여서 교사로 주님의 교회를 섬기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내가 어떤 능력이 있어서 주님의 교회에 네가 그 직분자가 당연하다라고 사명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내가 누구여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믿고 애굽으로 들어가고 당당하게 바로 앞에 서겠다고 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오늘도 찾고 계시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팔십 살 모세보다 젊고 힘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 가운데 더 많습니다. 인간적으로 도망자로 숨죽이며 사십 년을 피해 다니며 살았던 모세보다 더 괜찮은 사람들이 여러분 가운데 더 많습니다. 목동이라는 직업으로 사십 년을 미디안 광야에서 하루하루 그렇게 살았던 모세보다 지금 더 좋은 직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가운데 더 많습니다. 젊었던 모세, 애굽의 왕자였던 모세 말고 이제 늙어서 이제 젊었을 때 배운 것도 다 잊어버린 그 모세와 비교해서 더 조건이 좋고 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여기 더 수두룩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신 게 아닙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부르신 그 소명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찾으시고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냐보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인 줄 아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이 내 인생에서 놓쳐서는 안 되는 가장 소중한 말씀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너 애굽으로 가라 라고 하시기 전에, 바로에게 가라 라고 하시기 전에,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라 하시기 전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먼저 말씀해 주셨는데 모세는 그것은 까맣게 잊는 겁니다. 칠 절 팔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모세에게 가라고 하기 전에, 모세에게 바로를 찾아가라고 하기 전에, 내 백성을 인도하라고 하기 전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먼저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 보십시오. 칠 절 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내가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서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바로 그곳으로 데려가려 하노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누구시라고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신 하나님이 누구시라고요? 내 백성의 고통을 내가 보았다라고 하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내 백성의 그 안타까움을, 그 부르짖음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내가 듣고 있다라고 하시는, 그리고 그들이 얼마나 괴롭고 고통받고 근심에 있는지 내가 다 알고 있다라고 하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내가 내려가겠다. 도저히 내 백성의 아픔을 그냥 볼 수 없구나. 내 백성의 근심을 보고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구나. 내가 내려가겠다라고 하신 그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애굽인의 손에서 내 백성을 건져내겠다고 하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내 백성을 인도하겠다. 아름답고 광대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내가 그들을 데리고 가겠다고 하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은 하나님이 책임지겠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나보다 먼저 내 인생을 앞서 가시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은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반드시 내가 지키겠다라고 하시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은 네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입니다. 내가 누구라고 내가 합니까? 내가 뭐가 잘나서 그 일을 다 할 수 있습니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시는 말씀은 네가 하는 게 아니야, 내가 하는 거야. 그럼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팔십 살 미디안 광야에서 처갓집 양을 돌보는, 이제는 아무 희망도 없는 마른 막대기 같은 그 모세를 하나님이 친히 당신의 손으로 붙들고 이적과 기적의 지팡이로 하나님이 사용하셨습니다. 모세가 힘이 있을 때가 아니고, 모세가 권력이 있을 때가 아니고, 모세가 젊은 패기가 충천할 때가 아니고, 기대에 부풀어 신장 개업하며 한참 바람을 집어넣어서 빵빵한 풍선처럼 드높이 하늘에 올려졌을 때가 아니고, 폐업 직전 그 가게 앞에 바람 빠진 풍선 마냥 비참하고 처참해졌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셨고 모세를 사용하셨습니다. 네가 누구냐고? 나는 네가 누구냐보다 너와 함께하는 내가 누구인지를 네가 알기를 바란다. 나는 너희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고 이삭의 하나님이었고 야곱의 하나님이었고 지금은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나는 너와 함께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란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당당하게 담대하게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십시오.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며 나아가십시오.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이, 생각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은혜가 바로 여러분의 인생과 신앙의 여정 속에 경험되어질 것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 하나를 붙잡고도 여러분의 한 해는 충분히 은혜롭고 충분히 넘치고 충분히 풍성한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올 한 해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사람도 빠지지 말고 이 말씀을 꼭 붙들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는 복된 성도들이 되고, 그 은혜와 복이 여러분 가정과 생업의 터전 위에, 여러분 삶의 자리 위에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내가 누구인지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내가 가진 것 살펴보았고 내 능력을 먼저 헤아려 보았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보다 더 큰 일도 도전해 볼 수 있게 하시고, 만만한 것만 붙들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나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일까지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끝까지 전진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